그녀는 언제부터 그렇게 되었는지 정확히 몰랐다. 아니, 알고 있었지만 실수처럼 보이는 게 더 나았다고 생각했다. 봄비가 내리는 어느 아침, 지은은 그가 노크하기도 전에 벌써 문을 열고 있었다. 한라 타워 복도는 좁았고 거의 답답할 정도로 조용했다. 민호는 거기 서 있었고 우산 끝에서 물방울이 떨어져 하얀 바닥을 적셨다. 그의 미소는 누구에게도 짓지 않던 그런 표정이었다. 심지어 소진에게조차도. 나 기다리고 있었어요? 낮은 목소리, 마치 비밀이라도 속삭이는 듯했다. 어젯밤에 계단으로 내려가는 소리 들었어요. 잠 안 주무셨죠? 민호는 잠시 말을 맺지 못했다. 그 순간의 머뭇거림 속에서 그녀는 알아버렸다. 그 역시 느끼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이웃 간의 친절이 아니었다. 너무 가까운 거리였고 너무 많은 침묵이 있었다. 그때 지은은 알았다. 이건 우정이 아니었다. 욕망이었다. 그리고 서울에서 욕망은 천천히 사람을 죽인다. 좋아요를 누르고 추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순간들입니다. 민호는 매일 아침 일곱 시 정각에 집을 나섰다. 신발장 위 작은 거울로 넥타이를 고치고 소진이 남긴 커피 한 잔을 비우며 출근 준비를 마무리했다. 그의 일상은 단조롭고 예측 가능했다. 회사에서는 팀장으로서 책임감과 권위를 유지해야 했고 집에서는 소진의 기대를 만족시키려 늘 무언가를 보여줘야만 했다. 그러나 몇 달 전부터 지은의 존재가 점점 더 자주 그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그녀는 소진과 달랐다. 말수가 적었고 눈빛엔 깊이 있는 침묵이 흐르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듯했다. 어느 날 저녁 우연히 복도에서 마주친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했다. 바람이 문틈으로 스며들어 그들의 숨결을 맞닿게 만들었다. 그 순간 민호는 처음으로 자신의 심장이 욕망으로 뛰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는 속삭였다. 오늘따라 추워요? 지은이 미소 지으며 답했다. 그래도 당신 옆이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사랑을 적어주세요. 모든 이야기는 사랑에서 시작돼요. 그날 밤, 소진은 부산에서 열리는 간호학회에 참석하기 위해 집을 비웠다. 민호는 혼자 남은 아파트에서 텔레비전을 켰지만 프로그램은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조용한 공간이 그를 더 깊이 감쌌고 머릿속은 점점 어지러워졌다. 문득 문 밖에서 조용한 노크 소리가 들렸다. 세 번, 짧고 단정하게. 민호는 망설이다 문을 열었다.
지은이 거기 서 있었다. 손에는 작은 봉투를 쥐고 있었고 얼굴엔 평소보다 더 은근한 표정이 묻어났다. 갑자기 김치가 너무 많아져서 혹시 필요할까 해서. 민호는 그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녀는 언제나 정확히 필요한 만큼만 주곤 했다. 오늘은 달랐다. 넘치는 듯한 양이었고 그녀의 눈빛은 말하고 있었다. 이건 다른 이유에서야. 그는 초조하게 물었다. 왜 이렇게 늦었는데요? 지은은 잠시 침묵한 후 낮게 웃으며 대답했다. 당신 혼자일 줄 알았어요. 그 순간 민호는 자신의 손이 문 손잡이를 더 꽉 잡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그 이후로 지은과 민호는 복도에서 마주칠 때마다 더 오래 눈을 맞추게 되었다. 단순한 인사조차도 어딘가 모르게 무거웠다. 소진이 없는 밤이면 지은의 문 앞에 음식이 놓여 있었고 민호는 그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모른 척했다. 어느 날 밤 민호는 창밖으로 비가 내리는 소리를 들으며 지은의 방에서 새어나오는 불빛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혼자 있는 것 같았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손을 들어 가볍게 손짓했고 창문 뒤에서 그녀 역시 고개를 들어 그를 바라보았다. 잠깐의 시선 교환. 아무 말 없었지만 모든 게 전해졌다. 혹시 내가 너무 멀리 간 건가? 민호는 침대에 앉아 스스로에게 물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다. 그는 멈출 수 없다는 걸. 며칠 후 지은이 복도에서 소진에게 전화하는 걸 들었다. 네, 나 늦을 것 같아. 좀 이따 보자. 그녀는 전화를 끊으며 민호를 흘끔 올려다보았다. 마치 당신이 듣길 바랐던 것처럼. 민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 어떻게 멈추지? 좋아요를 누르고 삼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각각의 이야기엔 삶이 담겨 있어요. 그날 밤 소진은 또다시 늦는다고 했다. 병원 응급실 일이 생겼다는 짧은 문자만 남기고 연락이 끊겼다. 민호는 혼자 앉아 차를 마셨지만 손끝에서 느껴지는 건 차가운 온도가 아니었다. 마음 한구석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다. 문득 지은의 문이 살며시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발소리 없이 복도로 나온 그녀는 잠시 멈춰서서 민호의 문을 바라보았다. 그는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다. 현실이라는 걸 깨달았다. 그는 일어나 문손잡이를 잡았다. 손바닥이 땀으로 축축해졌다. 왜 이러고 있는 거지? 하지만 이미 결정은 내려져 있었다.
민호는 문을 열었고 지은은 미동도 하지 않았다. 두 사람 사이엔 이제 단 몇 발자국의 거리만 남았다. 아무 말 없었지만 모든 게 정해지고 있었다. 그녀가 낮게 속삭였다. 들어오세요. 지금이라면 아직. 민호는 한 발을 내디뎠다. 그리고 또 하나 뒤돌아설 수 있는 마지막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문이 닫히는 소리는 조용했지만 민회계는 마치 천둥처럼 울렸다. 그의 등 뒤로 복도의 불빛이 사라지고 지은의 방 안으로 그는 완전히 들어섰다. 공기는 달랐다. 숨을 쉬는 것조차 더 무겁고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가 귀를 때렸다. 지은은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았다. 눈빛으로 그를 맞이했다. 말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모든 것을 허락하고 있었다. 민호는 손을 뻗었다. 망설이다가도 멈추지 않았다. 그녀의 손등에 닿은 순간 전류 같은 감각이 팔을 타고 올라왔다. 우리, 이건 안 되는 건데. 그의 목소리는 갈라졌다. 지은이 낮게 웃으며 대답했다. 알아요. 그래서 더 하고 싶은 거죠. 침묵이 내려앉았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다. 시간이 흐르는 걸 느끼지 못할 만큼 깊어진 순간들. 서로의 숨결을 마시고 몸짓으로 대화하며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어떤 진실을 마주했다. 그들은 이미 너무 멀리 와 있었다. 그리고 이제야 비로소 자신들이 원했던 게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용서를 댓글로 남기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 다음날 아침 민호는 익숙한 침대에서 눈을 떴다. 그러나 그 감각은 전혀 익숙하지 않았다. 몸은 거기 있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어제 밤의 공간에 머물러 있었다. 지은의 방, 그곳의 공기, 그녀의 숨결, 모두가 아직도 피부에 남아있는 듯했다. 문 밖에선 소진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침 준비를 하며 가볍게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민호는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손끝을 바라보았다. 그 손이 과연 지금도 그녀의 기억을 만지고 있는 걸까? 식탁 앞에서 소진이 물었다. 오늘 왜 이렇게 멍해요? 피곤하세요? 민호는 고개를 흔들며 웃으려 했지만 그 미소는 얼굴에 제대로 자리하지 못했다. 아니, 괜찮아. 그냥 꿈 좀 이상하게 꾼 것 같아. 꿈이라. 그는 스스로에게 되뇌었다. 꿈이었으면 좋겠다. 그날 저녁 지은과 복도에서 마주쳤다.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당신 후회하세요?
민호는 대답하지 못했다. 말로는 아니라고 해야 할 텐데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후회하고 있었다. 그리고 동시에 다시 시작하고 싶기도 했다. 비가 내리는 밤이었다. 민호는 복도를 따라 걸으며 지은의 문 앞에 멈췄다. 손을 들어 노크하려다 말았다. 그는 자신이 왜 여기 서 있는지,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었다. 그녀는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전화 없었고 메시지도 없었지만 그는 알았다. 그녀 역시 같은 마음일 거라고. 문이 살며시 열렸다. 지은이 아무 말 없이 그를 올려다보았다. 눈빛엔 피곤함과 갈망이 동시에 묻어났다. 왜? 왔어요? 낮은 목소리. 떨림이 느껴졌다. 민호는 답하지 못했다. 대신 한 발자국을 내디뎠다. 그리고 또 하나 뒤에서는 소진의 전화벨이 울리기 시작했다. 진동으로 인해 테이블 위에서 휴대폰이 덜덜 떨렸다. 두 사람 모두 그 소리를 들었지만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다. 지은이 속삭였다. 이제라도 멈추고 싶어요. 민호는 마침내 입을 열었다. 그럴 수만 있다면 좋겠죠. 그녀가 미소 지었다. 슬프게 그리고 깊이. 그러니까 들어오세요. 문이 닫혔다. 전화는 계속 울렸다. 그리고 밖에서는 비가 더 세차게 내리기 시작했다.